14절 악인이 죄악을 낳음이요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17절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함이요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오늘도 하나님의 분노 가운데 빠지지 마시고 도리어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에서 악인은 17절 표현대로 여호와의 의, 곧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따라 살아가지 않는 자를 악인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따라 하나님의 그 의로우심을 따라 살아가지 아니하는 그 악인들의 최후는 죄악을 낳고 거짓을 낳는다는 것이죠. 결국에는 가인이 하나님의 의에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결국 악인의 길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인류 최초로 살인을 저지르게 되었죠. 그리고 하나님이 가인에게 아벨이 어디 있느냐고 물었을 때에 하나님께 대답하기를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그렇게 거짓말을 하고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하면서 하나님께 따지고 대드는 그런 모습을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따라 살아가지 아니하면 죄악을 낳고 거짓을 낳게 되는 것입니다. 또 악인은 함정을 파서 다른 이들을 하여금 빠지게 하려고 하지만 마침내 자기가 거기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에스더 5장을 보면 그렇죠. 하만이라는 인물이 에스더에 나타나는데 이 인물이 모르드개와 유다 사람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모르드개를 정말 싫어하는데 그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유다 사람들을 다 죽이려고 계획을 가지죠. 왕의 충성된 모르드개를 심지어 그냥 죽이려고 하지 아니하고 50규빗이나 되는 긴 장대 나무에 달아서 죽이려고 했습니다. 50규빗 정도면 대략 한 2m 30, 2m 30 정도의 긴 장대죠. 거기에 매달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나무에 결국 누가 달려 죽게 됩니까? 결국 모르드개를 달고자 자신이 만든 그 함정에, 그 나무에 하만이 달립니다. 그렇습니다. 악인이 판 함정은 결국 자기가 빠진다는 것입니다. 또한 악인이 남에게 준 고통이 악인 자신에게로 돌아가고 남에게 휘두른 폭력도 자기에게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보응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악인에게는 벌로 의인에게는 상으로 보응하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인이 주는 고통은 악인에게 그대로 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따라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겠다. 이는 곧 저자는 하나님의 그 의로우심을 따라 의롭게 살겠다고 악인처럼 살면서 악인이 맞이하게 될 결과를 맞이하지 않겠다. 그런 표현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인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따라 살아가는 의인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악인을 따라 살아가는 삶의 부분들을 하나하나 정리하시고 하나님의 의로움을 따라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의를 따라 의롭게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따르지 아니하는 악인의 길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불의한 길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불의한 길로 걸어가다가 악인의 길로 걸어가다가 아버지 죄악을 낳고 거짓을 낳고 또 다른 사람을 해하려고 하는 참 아버지 하나님 거짓된 아버지 그릇된 그런 길로 나아가서 그 모든 아버지 하나님 것들이 아버지 도리어 우리 자신에게 화가 미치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남은 우리의 삶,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남은 우리 인생길 모두가 의로움을 따라 살아가는 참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의로움을 따라 살아가지 않는 자가 바로 악인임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의로움을 따라 살아가는 의인의 삶이 되게 하소서. 둘째, 하나님의 의로움을 따르지 않는 것은 결국 죄악을 낳고 거짓을 낳으며 자신이 판 함정에 빠지며 타인을 해롭게 하는 것이 자기에게로 돌아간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자신이 하면 문제가 없고 남이 하면 문제가 생길 것 같아 걱정하고 염려하고 못 믿어하는 자기 아집과 교만은 떠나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 자신에 대해서는 좀 더 엄격하고 좀 더 세밀하게 판단하게 하시되 타인에 대해서는 관대하게 넓은 포용력을 가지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 조금이라도 내 생각대로 되지 아니하면 화를 내면서 목소리가 커지는 죄악된 습성은 버리게 하시고 온유함으로 타인의 생각도 존중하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